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람들은 크고 화려한 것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세상의 가치관이 어느덧 교회 안으로 흘러들어와서 교회도 크고 화려한 교회를 꿈꾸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되어져 버렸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시대에 참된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작은 교회를 세우는 사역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수님만 보이는 교회, 그래서 작은 교회를 세웠다고 하는 그 목사님의 말씀이 오늘날 큰 교회만을 바라보고 있는 우리에게 큰 울림을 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오늘과 내일 말씀은 산상수훈 전체의 결론이 되는 말씀입니다. 결론은 모두 네 가지 주제로 이루어져 있고 오늘은 그 중에서 두 가지 주제를 묵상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문입니다. 우리 인생 앞에는 두 가지 문이 놓여져 있습니다. 하나의 문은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아갈 수 있는 문이에요. 또 하나의 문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문입니다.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문은 화려하고 큰 문입니다. 우리 마음이 늘 원했던 그런 문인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문은 좁은 문입니다. 고개를 숙여야 하고 나를 낮추어야만 하는 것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크고 화려한 문을 찾을 것입니다. 좁고 초라한 문을 찾는 사람은 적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가야 할 길은 바로 이 좁은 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왜 좁은 문으로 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바로 말씀하시지는 않습니다. 그냥 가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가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산상수훈의 첫 번째 결론입니다. 두 번째 주제는 열매입니다. 우리 인생은 두 종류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하나는 나쁜 열매이고 또 하나는 아름다운 열매입니다. 열매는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았느냐 또 그렇지 못했느냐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할 때 우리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을 가지지 않고 내 욕심이 이끄는 대로 살아간다면 우리가 맺는 열매는 나쁜 열매일 거예요. 나쁜 열매를 맺는 나무는 불에 던져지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시나무와 엉겅퀴는 다른 식물에게 고통을 주고 아픔을 줍니다. 그래서 이런 나무와 열매는 반드시 불에 태워서 버려야 합니다. 그래야 모두가 행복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가 맺는 열매로 우리를 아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순종의 열매를 맺는 자를 예수님이 원하신다는 것이죠. 결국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는 좁은 문, 좁은 길로 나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려고 애를 쓰는 것, 그것이 바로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좁은 문으로 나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귀한 말씀에 순종함으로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세요. 샬롬.